We live it up, I know for sure that I'll always be yours. We could be spending time chasing nights, cruise the
안녕하세요, 령둥이들 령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브랜드인 글로니의 신제품을 제가 이번에 몽땅 구매를 해봤어요. 글로니 라인 중에서 클래식 라인이라고 좀 이렇게 클래식? 응? 손님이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카카야, 갑자기 왔어? 갑자기 언니가 인사하니까 왔어? 아무튼 글로니 라인 중에서 클래식 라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클래식 라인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번에 클래식 라인이 에프더블유 시즌에 맞춰가지고 새로 출시가 됐는데 이게 이번에 무신사 라이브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거의 백만 원을 넘게 질렀던 어, 그런 제품들을 한가득 모아가지고 인스타 스토리에서 령둥이한테 이제 이거를 언박싱을 한번 하면서 하울을 찍어볼까요? 했더니 령둥이들이 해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보게 됐습니다. 거의 진짜 웬만해서 전 제품까진 아니더라도 전 제품 가까이 다 구매를 했으니까 우리 령둥이들도 구매를 하실 때 참고해가지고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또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키랑 몸무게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저는 백육십이에서 몸무게는 한 사십칠, 사십팔 왔다 갔다 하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번 클래식 라인 중 제품은 바로 짠! 이 글로니에 이번에 나온 탱크탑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요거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민소매로 되어 있는 나시인데 기장감이 살짝은 크롭한 기장이에요. 살짝은 크롭한 기장인데 이게 텐션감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 가지고 입었을 때 완전 짠짠하니 피부에 쫙 달라붙으면서도 몸매가 완전히 드러나지는 않게 되게 예쁘게 잘 들러붙는 느낌의 옷이라 가지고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번에 라이브 방송 봤을 때도 이 원단 자체가 한국에서는 이제 글로니밖에 못 만들어내는 그런 원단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렇게 대표님께서 정말 자부심 있게 얘기를 하셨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이 소재감이랑 탄탄함이 너무 좋아가지고 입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또 라이브 때 보니까 여기 부유방을 되게 잘 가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나시 같은 거 입을 때 부유방을 잘 커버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싹 라인이 들어오면서 부유방이 커버가 되는 그런 핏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나시만 입었을 때 좀 여러 가지 이제 안 예쁜 보기 싫은 살들 때문에 고민이셨던 령둥이들도 진짜 예쁘게 잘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솔직히 이 탱크탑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하나 더 구매할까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진짜 이렇게 보이시나요?
되게 짠짠해요. 조금 더 배꼽이 보이게 입고 싶다 할 때는 이게 살짝살짝 이렇게 당겨주면은 라인이 되게 예쁘게 연출이 돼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만족하는 기본템이라서 하나쯤 장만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요거랑 같이 입으려고 구매한 팬츠랑 가디건이 있는데 짠! 요 가디건을 구매를 해봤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텐션감이 진짜 좋고 이렇게 되게 짱짱하면서 잘 늘어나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뭔가 너무 핏되게 달라붙으면은 오히려 팔뚝살이나 이런 게 부각되어 보일 수도 있는데 짠짠하게 지탱해주면서 핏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되게 예쁘게 핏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입고 안에 탱크탑 같이 매치를 해줘도 너무 예쁘고 이거 단독으로만 입어줘도 진짜 하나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이름은 뭐 약간 브이넥이었던 것 같은데 막상 입었을 때 막 엄청 브이넥 같은 느낌은 안 나고 약간 라운드 느낌인데 조금 많이 파져 있는 느낌으로 연출이 되거든요. 이 소매 기장도 딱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감이라 가지고 너무 길거나 하면 되게 안 예쁘잖아요. 근데 딱 여리여리하게 예쁘게 떨어지는 핏이라 가지고 이것도 너무너무 잘 산 템이라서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추도 저렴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이런 콩단추 있죠? 콩단추. 엄청 퀄리티 좋은 그런 느낌의 단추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 또 이런 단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단추부터 시작해서 마감이나 이런 것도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히 이갈고 만들었다 싶은 그런 가디건이고, 그 다음 또 거기에 같이 매치를 해준 바로 이 숏팬츠도 보여드리면은 마찬가지로 진짜 탄탄하고 엄청 쫀쫀해요. 그리고 허리에 있는 이 밴딩 부분이 되게 도톰해서 뭔가 좀 안정감 있게 잡아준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는 이거 구매했을 때 제일 궁금했던 게 Y존 부각이 없는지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근데 라이브 방송에서도 부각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입어보니까 실제로도 진짜 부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덜 민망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이런 클래식 라인의 기존에 그 나왔던 팬츠를 진짜 잘 입었었어요. 근데 그거는 좀 더 약간 푸들푸들한 면 느낌이라면 이거는 쫀쫀한 골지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평상시에 데일리하게도 진짜 안에 이너로 잘 매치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줬고, 이게 허벅지 라인까지 완전 쫙 달라붙는 핏은 아니라서 오히려 좀 덜 민망해가지고 예쁘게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Y존 부각이 없는 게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Y존에 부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면도 되게 부들부들하니 좀 따따시한 그런 기모 같은 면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너무 추천합니다. 기존의 그 클래식 라인의 팬츠도 엄청 잘 입고 있었던지라 요거는 더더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요 세트 버전을 제가 또 화이트로도 똑같이 구매를 했어요. 진짜 완전 생 화이트 컬러라 가지고 조금은 차가워 보일 수 있는 컬러감이라서 약간 따뜻한 화이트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취향이 아니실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생 화이트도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입어봤을 때 저는 안에 이너를 니플 패치 하나를 매치를 해주고 그 위에다가 입어줬어요. 근데도 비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진짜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구나라고 한 번 더 느꼈던 그런 제품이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질이 진짜 탄탄해서 너무너무너무 잘 받쳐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낫이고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그 블랙 버전의 화이트 컬러의 이 가디건. 이 화이트 컬러는 솔직히 긴팔을 구매할 때 더 망설였거든요. 아무래도 화이트로 된 긴팔 좀 쫙 달라붙는 거다 보니까 뭔가 팔뚝 부각도 더 심할 것 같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소재감 때문에 그런지 이 화이트 컬러라도 컬러감에 비해서 부해 보이는 감이 되게 적어가지고 이 화이트 컬러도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서 진짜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컬러, 화이트 컬러의 팬츠도 구매를 했는데 솔직히 팬츠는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또 상의보다 더 이제 민망할 수 있는 게 하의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완전 막 내가 색깔 있는 패턴이 있는 그런 이너를 입지 않는 한 되게 편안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안쪽에다가 저는 스킨톤에 이너 같이 매치해주니까 되게 예쁘게 잘 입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완전 뽕뽑템으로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템이고요. 그 다음 또 이번 신상 중에서 제가 구매를 하고 싶었던 게 바로 짠! 요 후드 집업이었어요. 이 후드 집업은 오버핏인 제품도 있고 이렇게 크롭한 기장의 제품도 있었어요. 이것도 컬러가 제가 지금 구매한 이 차콜 컬러랑 조금 더 연한 약간 워싱된 그레이 컬러랑 화이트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었거든요. 고민을 하다가 이거는 차콜로 결정을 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 차콜 컬러도 딱 입었을 때 얼굴이 뭔가 칙칙해 보이고 약간 그 스님 같아 보이는 그런 컬러가 아니라 되게 예쁜 차콜빛의 컬러라 가지고 입었을 때 얼굴도 안 칙칙해 보이면서 되게 예쁘게 잡아주고, 또 신기했던 게 여기 이 글로니 제품에는 후드에 따로 끈이 없어요. 끈이 없는데도 이 후드를 뒤집어 썼을 때 이 후드 핏도 진짜 예뻐요. 그리고 또 이게 안에 기모는 기모인데 저희가 흔히 아는 뭔가 약간 그 부들부들한 기모가 아니라 촥 달라붙어 있는 기모라고 해야 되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기모가 조금 엄청 하얀 그런 기모 느낌이 아니거든요. 근데 기모 처리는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주머니도 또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도 되게 귀엽게 손 넣을 수 있어가지고, 물론 얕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런 귀여운 포인트도 너무 예쁘고, 입었을 때 기장감도 너무 크롭하지도 않아가지고 아방하면서 약간 스포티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집업이라 가지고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 밑에 같이 세트로 조거 셋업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미디움으로 구매를 해줬어요. 조거 팬츠는 저는 살짝 낙낙하게 박시하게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미디움으로 해줬는데 따로 이 고무 안에 끈 조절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딱 고무 밴딩으로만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짠짠해가지고 흘러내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뻐가지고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템 중에 또 하나고, 여기 이렇게 포켓 부분에 글로니 패치가 딱 박혀있어서 이것도 포인트 되면서 굉장히 예쁘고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고 그렇다고 또 너무 짧지도 않은 기장감이어가지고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고, 이 밑에도 이런 식으로 따로 스트링 뭐 조일 수 있거나 한 건 아니고 이렇게 아예 밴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또 너무 쫀쫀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널널하지도 않아서 딱 제가 원하는 그 정석 같은 예쁜 핏으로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매우 매우 만족하는 만족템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면 자체가 엄청 탄탄하다는 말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구백팔십 그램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만큼 이 원단이나 이런 게 엄청 도톰하니 좀 고급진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또 구매를 한 제품은 바로 요거는 이번 글클 신상은 아니고 원래 기존에도 글로니에서 나오는 팬츠인데요. 짠! 요런 진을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 이 라이브 때 이제 대표님께서 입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살 생각이 없었어. 살 생각이 없었는데 보자마자 헉! 되게 뭔가 빈티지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컬러감에 반해서 구매를 한 그런 팬츠인데 이 컬러감도 진짜 뭔가 빈티지하면서 되게 워싱 예쁘게 빠졌잖아요. 근데 예쁜 거는 또 이 뒤에 이 글로니 패치가 이 화이트 컬러인 것도 너무 예쁘고 이 뒤에 이 스티치 포인트가 약간 연한 하늘빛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너무 예쁘고 무엇보다 가장 예쁜 거, 핏이 기가 막히게 예뻐요. 핏이 진짜 너무 예뻐. 깜짝 놀랐어요. 저 진짜 솔직히 그렇게 큰 기대까지는 안 했거든요. 근데 이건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만족을 하는데 다만 아쉬운 거는 이게 이번에 에프더블유로 나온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얇아요. 그래서 하, 너무 추워지면 안에 약간 기모 타이즈 같은 걸 같이 매치를 하고 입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두께감은 굉장히 얇거든요. 그거 빼고는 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이거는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해줬거든요. 근데 약간 골반에 걸쳐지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으로 연출이 돼가지고 기장감이며 핏이며 너무너무 예뻐서 완전 강추! 너무 예뻐요 이거. 그 다음에 또 제가 구매한 클래식 라인 제품 중에 하나는 짠! 이런 티셔츠예요. 이 티셔츠가 이번에 스쿱 넥 라인이 있었고 또 약간 스퀘어 그렇게 두 가지 라인이 나왔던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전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게 솔직히 딱 그림상에서 봤을 때는 몰랐다가 들어보니까 이 스쿱 넥은 조금 덜 파지고 이 넥라인이 조금 덜 파지고 소매 기장감이 조금은 짧대요, 스퀘어 넥보다. 근데 저는 소매 기장감이 너무 길지 않고 파임이 너무 심하지 않은 진짜 이너로 핏으로 맞도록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거를 구매를 하고 싶어서 이 스쿱 넥으로 구매를 해줬는데 진짜 예뻐요. 핏이 너무너무 예쁘고 진짜 그 딱 여리여리 개말라 핏이라고 하죠? 그런 핏을 연출해주기 딱 좋은 그런 이너템이어서 진짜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나는 가디건이나 이런 것보다 이렇게 진짜 딱 이너에 받쳐줄 수 있는 이너 티셔츠 긴 거를 찾고 있었다 하는 령둥이들은 이거 구매해보시면 완전 만족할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탄탄함은 물론이고 핏 자체도 너무 예쁜데다가 넥라인도 부담스럽지 않게 파져가지고 여리여리하면서 말라 보이는 핏으로 연출해주기 딱 좋은 그런 템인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블랙 컬러도 구매를 해줬는데 블랙 컬러도 똑같이 너무너무 예뻐서 정말 강추합니다. 저는 탱크탑이랑 이 가디건이랑 이 스쿱 넥 티 중에서 한 가지를 사야 한다면 그렇다면 저는 이 scoop neck 티셔츠를 사겠어요. 지금, 지금 겨울에 입기는. 물론 사계절 내내 탱크탑이랑 또 이렇게 다 용도가 너무너무 다르지만 굳이 굳이 꼽자면 이 scoop neck을 하나 살 것 같아요. 왜냐면 겨울에 안에 이너로 너무 잘 받쳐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단독으로 입어줘도 이게 핏이 예쁘다 보니까 막 너무 심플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글로니 하면 정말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짠! 요 삭스인데요. 기존에 나오던 거는 제가 그거는 못 신어봤어요. 사고 싶었는데 품절이어서 구매를 못했다가 이번에 이 니트 재질로 에프더블유에 또 출시가 되길래 이번에는 아예 두 개를 쟁여놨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두 개를 쟁였고 그레이 컬러로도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화이트는 두 개 사고 그레이는 하나 샀는데 그레이 컬러도 가을 겨울에 은근히 어떤 하의를 매치했을 때 그 밑에다가 신어주면은 은근 포인트 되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레이 컬러도 구매를 해봤고 이 위에가 뭔가 되게 끈끈하게 잡아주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후루루룩 흘러내리는 그런 삭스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거를 쫙 올려서 신어줄 용도가 아니라 약간은 레그 워머처럼 살짝 이렇게 주름지게 해줄 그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내가 살짝 큰 신발을 신었다 아니면 너무 핏한 신발을 신었다 하면은 신발을 벗으면서 같이 딸려나간다는 점, 그게 조금 아쉬운데 그거 말고는 되게 따뜻하고 니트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핏도 되게 예뻐가지고 이것도 진짜 기본템으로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구매한 거는 바로 짠! 요 글로니의 반쭈 brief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원래 살 생각이 전혀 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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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다가 팬츠 같은 거 위에 살짝 글로니 이 로고가 보이게 패치가 보이게 입어줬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냅다 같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영혼의 어디가 팔린 듯이 이렇게 사사사사 같이 구매를 해가지고 이것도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거는 제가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렇게 면이고 좀 탄탄한 재질이다 보니까 막 엄청 크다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로 하면 편하게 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쫀쫀하고 면이 탄탄하다 보니까 빨래를 막 해줘도 진짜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면인 느낌이랄까요? 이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크게 감싸는 느낌도 아니라 가지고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 안쪽에도 새거, 새 거예요, 여러분들. 안쪽에도 엄청 부들부들하니 되게 면이 좀 도톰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저희가 캘빈 반쭈 약간 예쁘게 보이게 입는 것처럼 이것도 그런 식으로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우리 영둥이들께 보여드릴 순 없어서 착샷은 따로 없지만 아주 만족스러워요. 이 화이트 컬러도 아까랑 똑같은 소재로 이렇게 쫀쫀하게 되어 있고 이것도 안에 이너로다가 아주 잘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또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후드티인데요. 이것도 아까 차콜 그 트레이닝 셋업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끈이 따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후드를 써주면은 이런 식으로 핏이 되게 예쁘게 이렇게 싹 감싸주면서 연출이 되거든요.
다만 한 가지 단점은 화장을 하고 하면 묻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머리를 좀 가려가지고 해주면 괜찮은데 썼을 때 후드 핏도 되게 예쁘고 이것도 안에 마찬가지로 약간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부들부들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면이 굉장히 탄탄해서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소매도 살짝 길게 떨어지는 느낌인데 그렇다고 또 너무 길진 않아서 좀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고 이 시보리도 적당히 쫀쫀한 느낌이에요. 너무 이게 안 조이면은 흘러내려서 불편하고 너무 조여도 뭔가 좀 저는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딱 중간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은 그런 시보리고 화이트 후드도 솔직히 어디에 휘뚜루마뚜루 다 잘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중간에 또 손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주머니가 있어요. 또 저는 이런 주머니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후드 중간에 주머니가 있어서 아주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짠! 이런 원피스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왠지 모르게 이상하게 겨울에 뭔가 긴 코트나 아니면 약간 숏한 퍼 자켓이나 이런 거에 같이 매치를 해주고 싶더라고요. 이 미니 원피스를. 그래서 이거를 보자마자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진짜 화이트 컬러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블랙 컬러로만 구매를 해봤는데 정말 몸에 완전 쫙 달라붙어요. 쫙 달라붙는데 소재가 쫀쫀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약간 몸매를 더 예쁘게 만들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착시 효과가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가슴에 넥라인도 너무 안 파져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고 이것도 진짜 연말에 연말룩으로도 딱 하나 입어주고 아우터 조금 화려한 거 걸쳐줘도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전체적인 기장감도 그렇게 짧지도 않고 쫀쫀하다 보니까 원하는 핏으로 이렇게 좀 당겨가지고 약간 셔링 잡듯이 연출을 해주면은 길이감도 어느 정도 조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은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이게 라이브 때 삼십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은 이게 선착순으로 오는 거였어요. 바로 하트로니, 요 글로니의 귀여운 키링인데요. 너무 귀엽죠 이거? 여기 이렇게 귀는 핑크 색깔로 되어 있고 배에 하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요즘에 제가 키링을 또 엄청 좋아해서 가방마다 키링들이 다 달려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로니까지 다 보여드리고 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인데 이거는 클래식 제품은 아니고 사실 이번에 구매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구매를 한 거라서 이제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는데 바로 짜잔! 요런 아우터를 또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도 컬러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조금 밝은 베이지빛이 나는 컬러랑 완전 조금 어두운 모카 느낌이 나는 이 카라멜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뭐를 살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조금 뭔가 분위기 있게 입어주고 싶어서 짙은 브라운 컬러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안쪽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코트에 저희가 흔히 사용되는 그런 울 느낌, 모직 느낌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여기 소매 쪽에도 이렇게 시보리가 따로 안에 한번 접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막 이렇게 줄줄 내려오는 그런 핏이 아니라 가지고 되게 소매 핏도 예쁘게 연출이 되는 제품이었고 주머니도 당연히 있고요. 이 옷에서 저는 가장 예뻤던 게 바로 여기 목 쪽에 있는 버클이에요. 버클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다 이렇게 닫고 이 버클을 잠궈서 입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기장감도 너무 크롭하지 않은 기장감이라 가지고 진짜 유행 안 타고 얘도 엄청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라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나온 클래식 제품들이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령둥이들 이렇게 하면 제가 오늘 에프더블유 글로니 클래식 라인들은 다 보여드렸는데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 소재도 탄탄하고 좋고 제가 오늘 소재 탄탄하다, 쫀쫀하다 이 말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은데 진짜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매한 것 중에서 후회하는 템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일단 마음에 다 들고 우리 령둥이들도 제 영상을 보고 대리 만족 겸 대리 설명을 들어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골라가지고 같이 령민수에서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신 우리 령둥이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 우리 령둥이들. 안녕!